안녕, 얘들아. 오늘은 정말 신기한 질문에 답해볼 거야. 얼음은 왜 물 위에 둥둥 뜰까? 혹시 궁금했던 사람, 손. 자, 생각해봐. 뭔가 무거운 건 가라앉고 가벼운 건 뜨는 거 아니었어? 그런데 얼음은 물보다 차갑고 뭔가 더 단단해 보이는데 왜 뜨는 걸까? 이건 말이지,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어. 바로 밀도 때문이야. 밀도가 뭐냐고? 쉽게 말해서 얼마나 빽빽하게 뭉쳐있느냐는 거야. 같은 부피 안에 얼마나 많은 물질이 들어있느냐 그런 거지. 보통의 물질들은 액체 상태보다 고체 상태일 때 더 빽빽해져서 밀도가 높아져. 그래서 고체는 액체 속에 퐁당 가라앉는 게 일반적이야. 그런데 물은 좀 달라. 물은 얼음이 될 때 분자 구조가 변하면서 오히려 덜 빽빽해져. 물 분자들이 얼면서 서로 쫙쫙 붙어 다니는 게 아니라 육각형 모양으로 듬성듬성 자리를 잡는 거지. 그래서 얼음은 물보다 밀도가 낮아져. 같은 부피 안에 물보다 적은 양의 물질이 들어있다는 뜻이지. 그러니까 가벼워서 물 위에 둥둥 뜨는 거야. 이 현상 덕분에 겨울철 호수나 바다 표면에 얼음이 떠서 물속 생물들을 보호하는 역할도 해줘. 얼음이 물 위에 뜨지 않았다면 물 전체가 얼어붙어 생명체가 살아남기 어려웠을 거야. 어때? 이제 좀 이해가 가. 얼음이 뜨는 건 물 분자들의 특별한 사랑 방식 때문이라고 기억하면 쉬울 거야. 오늘도 과학 하나 배웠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질문으로 만나자. 안녕.